반갑습니다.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동문상가 일 층에 자리한 포레사랑 부동산 친절한 은영씨입니다. 오늘은 이월 셋째 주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거래 동향을 살펴볼 건데요. 이월에 접어들면서 포레스티 아파트 단지 내 부동산들도 많이 바빠졌어요. 매수 관심 손님이 정말 많이 늘었답니다. 이제부터는 매매, 전세, 월세 동향을 살펴볼게요. 매매는 거래 동향을 살펴보면 급매 위주로 빠르게 소진되면서 로얄층, 로얄등 기준으로 평균 호가 가격 이상으로도 거래가 되고 있어요. 전세나 월세 동향은 물건이 없을 정도로 거래가 활발하고 현재 거래될 수 있는 물건은 손에 꼽힐 정도랍니다. 포레스티아 아파트는 전월세 물량이 그리 많지 않아요. 그만큼 살기 좋은 아파트라는 걸 실감하게 되는데요. 항상 친절한 은영씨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만족하실 만큼 충분한 상담을 받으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꼭 매수 안 하셔도 되세요. 편안하게 방문 주시면 됩니다. 가격이 저렴하다고 좋은 집은 아니잖아요. 친절한 은영씨는 가격과 위치를 꼼꼼히 살펴보고 또 고려해서 정직하고 예쁜 집으로 찾아드립니다. 예쁜 집 사고팔고는 친절한 은영씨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포레사랑 부동산은 허위 매물 없는 정직한 부동산이란 걸 아시죠? 귀한 시간 헛걸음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부담 없는 편안한 상담 주세요. 포레사랑 부동산은 집주인에게 직접 의뢰받은 정직한 물건으로만 광고 표시합니다. 먼저 네이버 표시 광고를 기준으로 하여 최근에 거래가 완료된 실거래가를 알아보고 현재 거래 가능한 매물과 최저가 매물 위주로 추천 매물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평균 타입별 매도 호가와 거래 가능한 시세입니다. 네이버 광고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오십구 제곱미터 십억 이천에서 십억 팔천, 저층 최저가는 십억 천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육십칠 제곱미터 십억 칠천에서 십일억 삼천, 저층 최저가는 십억 이천 급매물도 있습니다. 칠십사 제곱미터 십일억 이천에서 십일억 팔천, 저층 최저가는 십억 오천도 있네요. 팔십사 제곱미터 십이억 삼천에서 십이억 팔천, 구십팔 제곱미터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 오천, 팔십사 테라스하우스 십사억 전후, 팔십사 펜트하우스 십칠억에서 이십억, 급매는 십칠억입니다. 다음은 매매 타입별 최근 실거래가와 현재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 네이버 광고 표시 기준으로 설명드려요. 입주할 수 있는 물건과 입주가 안 되는 갭투자 물건에 따라 매매 가격은 조금은 차이가 나고 있는데요. 낮은 보증금으로 기존 전월세 세입자가 있거나 당장 입주가 안 되는 물건들은 적은 금액으로 낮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십구 타입 최근 실거래가 구억 구천오백, 십억 삼천, 이십오 년 일월 기준입니다. 네이버 광고는 십억 천, 십일억으로 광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거래 가능한 추천 매물 십억 이천, 십억 삼천, 십억 사천, 십억 오천, 십억 팔천. 육십칠 타입 최근 실거래가 십억 구천오백, 이십사 년 십일월 마지막 거래네요. 네이버 광고는 십억 이천에서 십일억 오천, 거래 가능한 추천 매물 십억 이천, 십억 칠천, 십억 팔천, 십일억. 칠십사 타입 최근 실거래 십억 구천칠백, 십억 칠천, 십억 팔천, 십일억 천. 급매물로 나온 최저가 매물이 모두 팔렸네요. 아직 노출이 안 된 실거래가는 십일억 이천, 십일억 사천칠백, 십일억 육천. 급매물이 소진이 되고 이젠 정상 매물이 거래가 되네요. 네이버 광고는 십억 육천에서 십일억 팔천, 거래 가능한 추천 매물 십억 육천, 십일억, 십일억 이천, 십일억 삼천, 십일억 사천, 십일억 오천, 십일억 칠천 선입니다. 팔십사 타입 최근 실거래 십이억 사천 선이고 아직 노출이 안 된 실거래가는 십이억 오천 있습니다. 네이버 광고는 십이억 삼천에서 십삼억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거래 가능한 추천 매물 십이억 삼천, 십이억 오천, 십이억 팔천. 구십팔 타입 최근 실거래 십삼억 팔천, 네이버 광고로는 십삼억 팔천에서 십사억 오천. 팔십사 테라스하우스 최근 실거래, 최근 실거래는 없어요. 네이버 광고 표시된 게 없네요. 거래 가능한 추천 매물 십사억입니다. 팔십사 펜트하우스 최근 실거래, 실거래가 없어요. 네이버 광고는 십칠억에서 이십삼억, 거래 가능한 추천 매물 십칠억, 이십억, 십칠억 초급매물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평균 타입별 전세 호가와 거래 가능한 시세입니다. 오구 제곱미터 오억 육천에 물건이 많이 없네요. 육십칠 제곱미터 오억 육천에서 오억 칠천, 칠십사 제곱미터 육억 천후, 팔십사 제곱미터 육억 오천에서 칠억 선에 거래 가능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표시된 네이버 광고만큼 매매, 전세, 월세, 거래 가능한 물건이 많이 없어요. 거래 불가능한 허위 매물이 이미 거래된 매물 등이 그대로 광고되고 있는데요. 이월 이십일 기준 포레스티 아파트 네이버 광고를 살펴보면 네이버 광고 매매 총 매물 세대는 구백이십이 세대, 동일 매물로 이백삼십이 세대, 네이버 광고 전세 총 매물 시세 세대는 백이십사 세대, 동일 매물로 오십이 세대, 네이버 광고 월세, 총 매물 세대는 백팔십일 세대, 동일 매물로는 육십칠 세대. 이월 이십일 기준 산성역포레스티아 매물 광고가 아직도 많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광고에 표시된 저 많은 물건들이 집주인들에게 의뢰받은 물건일까요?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허위 매물이 아닌 실제로 거래 가능한 매물로는 삼분의 일도 안 될 것 같네요. 매도나 임대차를 부동산에 의뢰하실 때는 꼭 집주인 광고로 의뢰를 해주세요. 집주인 광고는 의뢰한 시세가 맞는지를 문자로 확인받을 수 있답니다. 이번엔 맞은편 산성역 일, 이 번 출구에 자리한 산성역헤리스톤 아파트 입주권 시세도 잠깐 보고 갈 건데요. 입주권 매매 거래가 많이 되었답니다. 총 매매 가격에 비해 초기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환급금이 발생하는 물건은 보통의 매물과는 가격의 차이가 있음을 참고하세요. 산성역헤리스톤 아파트 입주권 평균 타입별 매도 호가입니다. 사십육 제곱미터 거래 내역이 아직 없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구억 오천에서 구억 팔천, 칠십사 제곱미터 십억 오천에서 십일억, 팔십사 제곱미터 십일억 사천에서 십이억, 구십구 제곱미터 십삼억 이천 이상입니다. 헤리스톤 아파트 일반 분양 물건도 오는 칠월부터는 전매 제한에서 해제되는데요. 간혹 계약은 지금하고 잔금을 전매 제한에서 해제되는 칠, 팔월 이후에 시행하면 문제가 없지 않나요? 질문을 하시는데요. 잘못된 정보입니다. 전매 제한 해제 시기는 잔금 기준일이 아닌 계약 기준일입니다. 산성역헤리스톤 아파트 매도 매수 문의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입주권, 분양권, 매도 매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친절한 은영씨에게 상담 주세요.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산성역헤리스톤 아파트. 현재 급매 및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예쁜 집 사고팔고는 친절한 은영씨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중개 전문 부동산 어디일까? 정답은 포레사랑 공인중개사사무소. 매도 매수는 친절한 은영씨에게 신뢰와 믿음으로 책임감 있게 고객 맞춤으로 중개하겠습니다. 포레사랑 공인중개사사무소.